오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번의 세로를 잠깐 보면요. 다항식 피엑스에 대하여 피알파가 영이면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며 반대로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눠주면 피알파는 영이다. 나머지 정리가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를 우리는, 우리는 인수정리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 세로에 인수정리가 들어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육 번의 세로도 잠깐 볼까요? 육 번의 세로를 보면 복소수 a 더하기 비아이와에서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꾼 수, 복소수는 a 마이너스 피아이다. 켤레 복소수죠. 그래서 이 부분도 적어보면 켤레 복소수입니다. 그럼 이 정도 되면 이 번의 가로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정, 뭐 수, 뭐. 그러면 지금 오 번에 보면 오 번을 보겠습니다. 항등식의 뜻과 성질을 이용하여 등식에서 미지, 미지의 계수와 상수를 정하는 방법, 미정계수법이라고 하지요, 우리가. 그래서 이 가로에 미정계수법을 넣어주면 맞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오 번을 하나 선택을 하겠습니다. 가로의 이 번에는 오 번이 들어가면 적당할 것 같고요. 그리고 세로 십 번을 갈 건데, 세로 십 번을 갈 때 우리가 좀 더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가로 사 번을 또 풀어보면요. 두 개 이상의 단항식 중에 개수는 다르더라도 문자와 문자의 종류와 차수가 똑같은 항을 어, 중학교 때 공부하죠. 동류항이라고 하지요. 동류항. 그래서 이 부분이 동류항이라고 적으면 십 번의 세로가 대땡땡 동입니다. 그러면 뭐가 적당할까 이렇게 보았더니요. 이 번 보기에 보면 좌표 평면 위에 도형을 한 직선 또는 한 점에 대하여 대칭인 도형으로 이동하는 것, 대칭 이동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칭 이동을 적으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로의 십 번은 이 번 보기로 채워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 번 정답은 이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